자, 팔십삼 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팔십삼 번 문제 성격장애에 해당되는 건데요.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입니다. 자, 편집성 성격장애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의심이죠. 자, 그 다음에 경계성 성격장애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것입니다. 불안정입니다. 조현성 성격장애, 은둔자라고 말했죠. 사교관계 원하지도 않고 즐기도 못하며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사교관계를 원하지도 즐기지도 못하고, 여기에 가로 묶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맞는 것 같습니다. 편집성 성격장애는 A군집에 해당되는데 다른 사람의 동기를 의심하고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계에 맺는 것이 쉽지 않아요. 경계성 성격장애는 인간관계가 불안정하고 극단적이고요. 상당히 충동적인 자해행위도 합니다. 그래서 경계성 성격장애 보더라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조현성 성격장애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사교관계 원하지도 않고 즐기도 못하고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모두 맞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이번 회차에는 성격장애 문제를 조금 많이 강조했습니다. 자, 팔십사 번 들어갑니다. A가 드러내는 특징을 가장 잘 반영하는 심리장애는 뭐냐? 일 번 강박장애, 이 번 공황장애, 삼 번 사회공포증, 사 번 외상후 스트레스장애, 그 다음에 자폐성 장애인데요. A는 높은 건물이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에 계속해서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강박적 사고라고 하죠. 강박적 사고. 높은 건물이 있는데 그것이 무너질 것 같다는 생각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러한 불안을 줄이기 위해서 A는 특정 숫자를 마음속으로 세곤 합니다. 특정 숫자를 세는 겁니다. 숫자 세기. 이게 이제 강박적 행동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강박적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강박적 사고와 강박적 행동을 특징으로 하는 게 바로 강박장애입니다. 강박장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답은 일 번입니다. 강박증이죠. 자, 강박장애는 강박, 강박 및 관련장애다. 강박 및 관련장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자, 강박 및 관련장애도 제가 하위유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가 강박장애, 두 번째가 신체 이형장애, 저장장애 아시죠? 저장장애, 수집광이라고 합니다. 저장장애, 수집광, 저장장애입니다. 그 다음에 발모광, 모발뽑기 장애라고 합니다. 발모광, 모발뽑기 장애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피부 뜯기 장애가 있습니다. 피부 뜯기 장애. 이러한 것들이 바로 강박 및 관련 장애의 다섯 가지 하위 유형이 됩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고요. 답은 일 번입니다. 자, 팔십오 번 문제 들어갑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품행장애가 나오는데요. 품행장애 진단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입니다. 품행장애는 타인에 대한 공격성 맞습니다. 기물파괴, 재산파괴 맞습니다. 심각한 규칙 위반 맞습니다. 사기나 도둑질, 절도 맞습니다. 언어폭력은 해당되지 않아요. 답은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자, 품행장애 진단 기준의 내용을 제가 넣어드렸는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실력 따지게 보면 품행장, 품행장애 진단 기준 디에스엠 파이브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다른 사람의 기본적 권리를 침해하고 나이에 맞는 사회적 규범 및 규칙을 위반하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양상으로서 다음 가운데 세 개 또는 세 가지 이상의 항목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있어 왔고 적어도 한 개 항목이 지난 육 개월 동안 나타난 경우를 품행장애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밑에 양가로 일 번을 보시면 흔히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위협하거나 협박한다. 흔히 육체적인 싸움을 도발한다. 다른 사람에게 심각한 신체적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한다. 다른 사람에게 신체적으로 잔혹하게 대한다. 그게 이겁니다. 타인에 대한 공격성이에요. 자, 동물에게도 신체적으로 잔혹하게 대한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 잔혹, 잔혹하게 대하게 되면 품행장애입니다. 피해자와 대면한 상태에서 도둑질을 한다. 노상강도나 날치기나 강탈, 무장강도가 이게 들어갑니다. 다른 사람에게 성적 행위를 강요한다. 재산의 파괴가 있다. 이게 바로 기물 파괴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심각한 손상을 입히려는 의도로 일부러 불을 지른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재산을 일부러 파괴한다. 그 다음에 사기 또는 도둑질, 사기나 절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다른 사람들의 집, 건물, 차를 파괴한다. 물건이나 호감을, 물건이나 호감을 얻기 위해 또는 의무를 회피하기 위해 거짓말을 흔히 한다. 다른 사람을 속인다는 거죠. 사기입니다. 피해자와 대면하지 않는 상황에서 귀중품을 훔친다. 자, 이것이 바로 절도, 도둑질이 되겠습니다. 심각한 규칙 위반이 오 번에 나와 있습니다. 십삼 세 이전에 부모의 금지에도 불구하고 밤늦게까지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 친부모 또는 양부모와 같이 사는 동안 적어도 두 번 가출한다. 또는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는 한 번의 가출입니다. 십삼 세 이전에 시작되는 무단 결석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바로 품행장애와 관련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이, 이러한, 이러한 것이 바로 이제 십팔 세 이상이 되면은 그렇습니다. 사, 반사회성 성격장애로 진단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십 언어폭력은 없었죠? 팔십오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팔십육 번 문제 들어갑니다. 팔십육 번 문제는 학습장애에 대한 겁니다. 학습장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학습장애, 학습장애는 어, 신경발달장애 하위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학습의 문제가 있는 건데, 자, 여기에는 시작, 읽기, 쓰기, 셈하기 등의 문제가 있는 경우를 포함하는 겁니다. 이게 학습장애 개념을 말하는 거고요. 자, 쓰기 장애가 있었죠. 그 다음에 셈하기 장애가 있었습니다. 쓰는 거, writing이니까 구두점의 잘못된 사용이라든지 철자법에 오류가 있다든지 지나치게 형편없는 필체, 이런 것들도 쓰기 장애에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디귿은 별표 쳐주시고요. 우리가 이제 셈하는 것은 수학입니다. 수학. 셈하는 것은 수학의 능력인데, 수학의 능력인데 언어적이나 지각적이나 산술적인 기능 문제가 포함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하나 더 있어요. 주의 집중 기능도 있습니다. 주의 집중 기능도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자, 모두 다 맞습니다. 오 번이 답인데, 자, 해설을 잠깐 봐주시죠. 부연 설명이 있는데 그 자리를 좀 보시죠. 부연 설명에 셈하기 장애의 문제를 넣어드렸습니다. 언어적 기능이 있는데요. 산술 용어, 공식 개념을 이해하고 명명하기. 그러니까 산술 공식 있잖아요. 숫자에 산술 공식이 있는데 그것을 이해하고 명명할 줄 아는지 그걸 보는 거고, 글로 써진 문제를 산술적 부호로 바꾸는 겁니다. 글로 써져 있는 수학 문제가 있잖아요. 그걸 산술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한 것이 언어로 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언어적 기능에 문제가 있다. 지각적 기능입니다. 수의 상징이나 산술 부호를 인식하거나 읽기, 대상을 분류, 범주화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지각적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산술부호가 많잖아요. 그 산술부호를 인식하고 그 산술부호를 읽고 이런 것들이 다 지각적인 거거든요. 자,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의 집중도 있다 그랬죠. 숫자와 모양을 정확히 그리고 덧셈에서 더해가는 숫자를 기억하고 그 다음에 공식 기호를 관찰하고 이런 것들이 주의 집중 기능이 됩니다. 마지막은 산술적 기능인데 말 그대로입니다. 순서에 따라서 계산하는 것을 말해요. 순서에 따라서 계산하는 것을 산술적 기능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언어적 기능, 지각적 기능, 주의 집중 기능, 그 다음에 마지막 산술적 기능까지 여러 개의 문제가 있는 것을 포함하는 것이 셈하기 장애다. 그래서 제가 디귿에 별표를 쳤습니다. 이런 것도 좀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이제 팔십칠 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팔십칠 번 문제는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가 있습니다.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는 말 그대로 사회적 유대감이 과도한 걸 말해요. 사회적 유대감이 과도한 걸 말해요. 과도한 사회적 유대.
자, 그게 바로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라고 하는데 진단을 받은 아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여기가 틀렸네요. 타인에 대한 최소한이 아니라 과도한이죠. 과도한 사회적 감정적 반응성을 보인다. 타인에 대해서 사회적인 반응, 감정적 반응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어, 과도한 사회적 유대감을 보이는 것이죠. 진단 시점까지 장애가 십이 개월 이상 지속된 경우고요. 심각한 사회적 방임이나 불충분한 양육을 경험했을 때 나타난다고 합니다. 아동의 연령은 최소 구 개월 이상이라고 하고요. 양육 환경이 바뀌어도 증상이 잘 개선되지 않습니다. 양육 환경이 바뀌어도 잘 개선되지 않는 거예요. 여기 보면 양육 환경이 사회적인 방임이 심각하다, 불충분한 양육을 경험했다라고 했잖아요. 이러한 것을 바꾸어줘도 증상이 잘 개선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의 문제였습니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자, 답은 일 번입니다. 자, 팔십칠 번 문제 해설을 보시면 제가 도표로 넣어드렸는데요. 반응성 애착 장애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가 있는데 양육자에 대한 태도가 있어요. 그리고 사회적 감정적 장애가 있고 그 다음에 양육 외상 경험이란 게 있습니다. A, B, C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요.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를 보면 탈억제형 두 가지 이상이 있습니다. A가 있는데 A, B, C, D가 있잖아요. 여기서 두 가지 이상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이제 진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낯선 성인에게 접근하거나 소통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과도하게 친밀한 언어, 신체적 행동을 보입니다. 낯선 상황에서도 성인 양육자의 존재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낯선 성인을 따라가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럴 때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사회적 감정적 장애를 보면 진단기준 A가 있었잖아요. 위에서 A의 행동이 충동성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적으로 탈억제성, 억제된 행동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어, 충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에 국한하지 않고 충동에 의해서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국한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탈억제된 행동을 포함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양육 외상 경험을 보면 양가로 삼 번에 양육 외상 경험 최소 한 가지 이상이다. 밑에 보면 A, B, C가 있죠. 이 중에 한 가지 이상에 해당되면은 이제, 어, 반응성 애착장애랑 이건 공통점인데 A는 음, 양육자에 의해서 기본적인 정성욕구가 충족되지 못한 것을 우리가 방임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사회적 방임이나 박탈 경험이다. 이게 바로 어디에 나왔죠? 이겁니다. 삼 번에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 안정 애착 형성을 방해할 정도로 주, 주 양육자가 자주 교체가 된 거예요. 이래, 이래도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 C는 선택적 애착 형성 기회를 제한하는 독특한 양육 형태가 있다. 예를 들어서 어, 육아원에 보내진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제한된 독특한 양육 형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부적절한 양육, 여기 나오죠. 불충분한 양육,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겠습니다. 자, 되셨습니다. 마지막 팔십팔 번 문제 들어갑니다. 탈억제성 사회적 유대감 장애도 우리 시험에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알아두시라고 넣어드렸고요. 팔십팔 번 문제는 신경성 식욕부진증입니다. 자, 섭식 및 관련 장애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자, 폭식이 나타나지 않나요? 틀렸습니다. 어, 신경성 식욕부진증은 제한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폭식 및 하제 사용형이 있습니다. 폭식 및 하제 사용형이 있다. 두 가지를 음, 명기할 수 있죠. 그래서 제한형은 폭식이나 하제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은 폭식이나 하제를 사용하는 형태가 되니까 폭식이 나타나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실제 체중에 비해서 과체중으로 지각하기 때문에 신경성 식욕부진증은 거식증이라고 하죠. 식사를 거부하는 거식증이에요. 그래서 과체중으로 지각하는 겁니다. 자기의 실제 체중보다 자기의 체중을 과체중으로 지각하고, 당연히 이제 여성의 유병률이 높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주로 청소년기, 초기 성인기에 시작됩니다. 청소년기에 여성, 여, 여자 청소년이랄게요. 여자 청소년에게서 많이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 다음 단계의 초기 성인기에도 시작될 수 있고요. 가족 내 상호작용 방식에 문제가 있는데 대개 신경성 식욕부진증의 가족 내 상호작용 방식을 보면 밀착형이 많습니다. 자, 밀착형이라는 것은 과잉보호를 이야기하는 거죠. 어, 과잉보호, 밀착형 과잉보호일 때 바로 신경성 식욕부진증이 나타난다. 신경성 식욕부진증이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경성 식욕부진증의 가족의 특징을 보면 밀착형 경계의 가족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가족 내 상호작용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다. 네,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자, 되셨죠? 네, 여기까지 열세 문제 풀었습니다. 나머지 열두 문제 다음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